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케이 파이브 차량이 한 대, 예, 방금 들어오셨는데요. 어, 트렁크가 열려있죠. 어, 자, 자, 트렁크죠, 트렁크. 어, 트렁크가 이게 닫히지 않아서 어, 들어왔습니다. 요즘에 이제 이런, 제가 이제 저, 저도 처음 아는데 이런 고장이 많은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부품이 없어 가지고 지금 우리 부품 가게에서 지금 여기저기 뭐 재고, 이제 재고품도 있나 지금 알아보고 있는 도중에 어떻게 하나 구한 모양입니다. 어, 우리 주 거래처에서는 없어 가지고 다른 업체에서 어떻게 이렇게, 어, 공수를 해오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됐는데, 지금 이제 대부분 우리가, 어, 여기를 테스트를 해보려면은 이 부분이, 자, 여기 있죠. 어, 이 부분하고 트렁크 보면 이 부분 있죠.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보면은 여기다 들어가면서 찰칵 이렇게 걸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열쇠처럼 닫아지면서 찰칵 걸려요. 그러면서 안 빠지는, 음, 안 빠지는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여기가, 자, 정상적인 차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렇게 눌러봤을 때 딱 걸리게끔 돼 있어요. 걸려가지고 이게, 아, 이 친구 있죠. 안에 이 친구, 이 친구가 딱 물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 그래서 물고 있을 때, 어, 자, 이렇게, 어, 열리면 안 되고, 안쪽에서 버튼을 누르면 이게 로크가 딱 이렇게 해제가 되면서 이렇게, 예, 놔지는 그런 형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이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망가졌다라는 거죠. 우리 이렇게 차에 대해서 좀 아신 분들은 아, 아실 거예요. 자, 왔다 갔다 해버리죠. 요. 전혀 안 돼버리죠. 어, 세게 민 겁니다. 어, 밀는데도 안 되죠. 이렇게. 그죠? 예, 이게 빠져나와서 지금 트렁크를 열고 상당히 먼 거리에서 오셨어요. 어, 일반 카센터에서도 이걸 해보려고 했, 했다가 부품이 조, 도저히 없어서 우리 못하겠다. 어, 주문하면은 뭐 내일 정도 온다. 그렇게 하셔서, 어, 오셨어요. 그리고 차주님께서, 에, 여기저기 그 일을 이렇게, 어, 많이 보러 다니신 분이라 이렇게 차가 없어서는 안 돼서, 어, 당장 이렇게 수리를 해보고 싶으셔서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자, 너무 쉽죠. 교환, 교환을 해야 되는데, 예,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 이 뚜껑 있죠. 이 뚜껑을 요렇게, 이제 이것도 이제 트렁크 닫을 때 이렇게, 에, 잡아 당기는 건데, 여기를 요렇게 요 사이 있죠. 사이를 이렇게 열게 되면, 이렇게 열게 되면 안에가 피스가 두 개가 나옵니다. 여기 있죠. 여기, 어, 하나 있고 바로 옆에 두 개 있고, 이것을 풀게 돼요. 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해서, 아, 지금 너무 밖에서 하다 보니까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아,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아, 두 개, 이렇게. 자, 풀게 되면, 자, 이렇게 예, 예, 피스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는 된 거죠. 그 다음에 어, 여기 쪽 키, 플라스틱 이 키를 어, 고정 키들 다 빼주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쉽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 사이에다가 쑥 집어넣어서 이렇게 어, 밀어주면 이렇게 빠져나오게 돼요. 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자, 다 빼볼게요. 아, 키를 다 뽑았는데요. 어, 이렇게, 자, 어, 다 뽑았죠. 자, 이렇게 되면 이 커버를 열게 되죠. 이렇게, 어, 이렇게 열게 됩니다. 그러면, 어, 그러면 나오게 되는데, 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아, 자, 어, 조심스럽게, 음, 한쪽에다 놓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죠? 자, 자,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어, 여기 있죠? 십 밀리미터, 저기 하나, 어, 두 개. 이 친구만 풀면은 빠지게 됩니다. 자, 일단은 먼저 커넥터를 뽑아볼게요. 커넥터. 커넥터를 여기 있죠? 어, 여기죠? 꼭 눌러서, 여기 이 부분을 꼭 눌러서, 왔다, 이게. 잠시만요. 자, 아, 이, 이게 꽉 누르면 이 부분이 좀 해제가 돼야 되는데 조금 쩔어 붙어 가지고 안 됐던 모양이에요. 자, 뺐습니다. 뺐고, 그 다음에 이제 풀어볼까요? 자, 십 밀리미터. 요렇게. 자, 십 밀리미터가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어, 두 개가 양쪽으로다가 이렇게, 에, 풀게 되면 이제 다 된 거죠. 이제 뭐 이거 안에서, 어, 자, 이거 뭘까요? 이거. 자, 이거 뭘까요? 네? 쭉 따라가 볼까요? 케이블 있죠? 이 케이블 요렇게 연결되어 있죠. 요렇게. 어, 여기 가 있네요. 자, 밖에서 봐볼게요. 자, 뭐죠? 키. 예, 열쇠로 꽂아서 이렇게 끌을 수 있게끔, 어, 마련되어 있는 아, 부분이고, 일단은 여, 여기를 자, 자 방금 두 손으로 이제 뺐습니다. 어, 여기 있죠. 어, 여기가 이렇게 걸쳐져 있었는데, 예, 여기서 뺐다라는 거죠. 손을 꾹 눌러보면, 누르면, 예, 끼워지고, 어, 이제 잡아당기면 빠지고, 빠지는 원리라서요. 그 다음에 여기, 예, 이 부분을 갖다가, 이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쏙 이렇게 빼주게 되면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예, 이게 나가서 이게, 이게 약한지 모르겠네. 이게, 어, 요즘에 좀 불량률이 좀 있다라고 하네요. 저도 잘 몰랐는데, 음, 저, 저는 처음 알았어요. 이게 좀 약하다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지금 물건이 지금 없어가지고, 음, 조금 요, 요 손님도 여기 옆에서 발 동동 구르시면서, 어, 서류 가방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일을 보고 중요한 일을 다니시는데, 에, 자, 부품이 오면 빠르게 제가, 어, 조립을 해 볼게요. 자, 방금 부품이 왔는데요. 자, 품번이 이렇게 되네요. 어디 트렁크 latch 아세이 이걸 써졌네요. 요거죠, 요거. 어, 트렁크 latch 아세이, 트렁크 latch. 자, 이거였는데, 어, 제가 부품을 보니까, 부품을 보니까, 어, 케이블까지 같이 나오네요. 케이블까지. 자, 방금 뺐는데, 예, 케이블을, 케이블까지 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케이블도, 어, 같이 왔으니까, 어차피 왔으니까 교환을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음. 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렇게 빼서, 빼서, 아, 빼서 빼고, 빼서 빼고, 자, 이게 되죠? 자, 먼저 여기를 이렇게, 에, 볼트를 걸어 볼게요. 볼트를, 어, 볼트를 걸어 볼게요. 여기. 자, 두 군데죠. 자, 일단은 손으로만 일단 걸었고, 이렇게 조여주게 되죠. 이렇게 조여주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잘 조여졌죠? 샥! 이렇게 잘 조여졌고, 그 다음에 이제 방금 뺐던 고정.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끼워서 끼워서, 자, 아, 이렇게 끼워주게 되죠. 어렵지 않죠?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커넥터, 커넥터를 이렇게 떡선하게 예, 꽂아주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테스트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자, 여기죠. 여기를 이렇게 떡선하죠. 안 빠지죠. 자, 안 빠지죠. 트렁크를 잡아 당길 때가 안 빠집니다. 이렇게 잠궈줘야 돼요. 네, 그러면서 이제 자, 이 부분을 딱 하면 이렇게 풀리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자, 요거 해서 이제 케이블을 열쇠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겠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어차피 열쇠라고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풀리, 풀림이죠, 풀림. 자, 자, 이렇게 풀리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다 된 거예요. 이제 이, 이, 이 차는 트렁크가 잘 닫힐 것 같습니다. 자, 어, 빠르게 커버를, 커버를, 자, 붙여볼게요. 자, 음, 커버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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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끼워놨는데요. 어, 다시 말하자면, 이제 이런 식의, 이렇게 여기다가, 이 구멍에다 이렇게 모아서 집어넣게 되죠. 예, 집어서 이렇게, 아, 넣었죠. 일단 넣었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딱 누르면 됩니다. 야, 이런 식으로 다, 아, 끼우면 되, 에, 되겠죠. 자, 다 끼웠죠. 이렇게, 에, 다 끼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피스, 좀 전에 빼냈던, 음, 피스를 채워볼게요. 자, 됐어. 어, 딱 닫아주면, 어, 끝나게 되겠죠. 자, 일단은 제가 닫아볼게요. 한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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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방금 제가 여기 스위치를 눌러서 열린 거고, 그렇죠? 자, 안 눌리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음, 어, 여러분께서도 혹시라도 이렇게 이제 트렁크가 이렇게 계속 안 닫힌다, 억지로 계속 하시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어, 일단 정비업소 찾으셔가지고, 어, 이게 트렁크 latch죠. 어, 이, 이, 이 친구를, 음, 어, 교환하면 되니까, 뭐, 간단히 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트렁크 안 닫히게 되면 당황, 당황하게 되니까, 사람이라는 게, 에, 좀, 좀 이렇게 차분히 대처하시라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어, 제작해 봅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화창한데요. 어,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이만 마치게요. 네, 감사합니다.